저 박찬대 이겨놓고 싸우는, 싸우면 반드시 이기는 원내대표였습니다. 국민의힘의 생때에도 단호하게 법사위, 과방위, 운영위 등 11개 핵심 상임위를 가져왔습니다. 말로만 싸우지 않았습니다. 채해병 사건 특검을 포함한 지금의 3특검, 내란종식 특별법, 조희대 직위원 최재해에 대한 국정조사 요구서, 저 박찬대가 설계했고 실행했고 이기고 있습니다. 잘 싸우는 것에 더해 이제는 여당다운 여당 대표가 필요합니다. 부산, 울산, 경남, 대구, 경북에서 이재명 대통령 지지가 55%를 넘겼습니다. 국민은 일하는 대통령, 삶을 바꾸는 정치를 원하는 것입니다. 이재명 후보가 동쪽으로 가면 서쪽으로, 북쪽으로 가면 남쪽으로 가서 빈자리를 메운 것처럼 이재명 대통령이 다 가볼 수 없는 민생 현장으로 달려가 제대로 일할 수 있는 여당 대표가 필요합니다. 싸울 때는 단호하게, 일할 때는 유능하게, 제대로 일하는 당정대 원팀을 이끌 든든하고 안정된 당대표가 필요합니다.